연예계에는 수많은 그룹들이 있고 이들의 해체 이유도 각양각색이죠. 하지만 팀원 간의 물리적인 폭력 사건으로 해체하는 건 사실상 흔치 않은데 무려 5집까지 낸 그룹이 컴백 한 달 만에 폭력 사건으로 인해 해체가 된 그룹이 있습니다. 1998년 데뷔한 이후 혼성그룹 코요태와 같이 당시 가요계의 양대 산맥을 이룬 그룹이었으나 하루아침에 팀원 간의 불화로 인해 공중분해가 된 그룹의 이름 샵. 1998년 11월 룰라 이상민의 프로듀싱 하에 데뷔하여 초기에는 큰 반응을 얻지 못하였으나 서서히 인기를 얻기 시작하면서 인기 가수 반열에 들어서기 직전 1999년 3월 갑작스럽게 돌연 팀의 불화로 해체가 되며 활동을 접게 되었습니다. 2002년 최고의 전성기에 갑작스럽게 샵은 뮤직뱅크 녹화를 펑크내게 되며 이것이 언론화 기사화가 됩니다. 그런데 사실 팀원 간의 물리적인 폭력이 오갔으며 이로 인해 방송이 펑크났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공식 기자회견 이후 사실상 해체 수순을 밟게 됩니다. 사건의 원인은 뮤직뱅크 방송 1주 전 엘리베이터 안에서 서지영이 노래에 맞춰 재수없다라는 욕을 하게 되자 데뷔 전부터 심한 갈등이 있었던 이지혜의 4년여간의 분노가 폭발하여 서지영을 폭행했고 쌍방 물리적인 폭행이 오가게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한 기자회견에서는 서지영이 본인이 피해자인 것처럼 밝히게 되었지만 실체는 이와 전혀 달랐습니다. 당시 서지영의 집안은 연예계 권력 쪽에서는 사실상 넘버원 수준이었고 집안의 백으로 샵이라는 그룹이 결성되는데, 근데 서지영은 자기 친구들과 그룹에서 놀고 싶었으나 당시 프로듀서 이상민은 고음의 노래를 소화할 수 있는 인물이 필요했고 해당 인물이 바로 수천 대 1의 오디션 끝에 선택된 이지혜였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본인의 장난감이 필요했던 서지영의 눈에는 이지혜가 질투의 대상이자 견제의 대상이 되었던 것이죠. 당시 얼마나 서지영의 견제가 심했냐면 서지영과 연애 중이던 유시원은 물론 서지영의 엄마까지 방송국에 와서는 이지혜의 뺨을 때리고 협박하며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태들이 지속되자 서지영은 소속사 측에 이지혜의 탈퇴를 요청했으나 활동 중이기도 하고 인기가 많아져 탈퇴가 어렵다라고 하자 더욱더 심하게 이지혜를 괴롭혀왔던 것이죠. 이 사태의 끝에 결국 뮤직뱅크 폭력 사건이 발생한 것인데 더 놀라운 것은 당시 이지혜가 소속사 측에 4대 요구를 한 것을 밝혀졌는데 이게 얼마나 황당했냐면 4가지 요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이지혜에게 방송국에 와서 무릎 꿇고 공개 사과를 할 것. 둘째, 이지혜를 팀에서 제외시킬 것. 셋째, 이지혜 솔로 스케줄은 잡지 말 것. 넷째, 현재 타고 있는 좋은 배는 계속 타게 해줄 것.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서지영의 요청에 소속사 측에서는 그룹을 해체시킨 것이죠. 그룹 해체 이후 서지영의 집안의 힘이었는지 회사마저 부도 처리가 되었습니다.
이후 시간이 흘러 이지혜가 솔로로 활동하면서 인기가 많아지고 무리한 활동으로 인해 입원을 하게 되었는데 표면상으로 화해를 한 서지영은 병문안을 가면서 국화꽃을 들고 방문하여 서지영의 악행은 그렇게 마무리가 됩니다.